왜냐하면 그 불컴도 그분이 그 뭐야 까망?
아,
검정 검정.
근데 머리 바버샵에서 자르세요?
바보샵에서 잘랐겠어?
네, 오늘 이렇게 어쩐 일로 여기 이렇게
어쩐 일로? 닌 어쩐 일로 왔는데? Welcome to 고갱쇼! 보고 있나? 빼먹을라 하냐? 이 새끼 은근슬쩍 이거 듣기 싫어가지고 약간 크게 한다.
사람도 있고 공공장소니까. 아니 아니 아니.
자, 권아솔 권 S 홀 첫 번째로 파이터백에서 대회를 연다고 합니다. 에프에프씨 파이터백 파이팅 챔피언십. 오늘 이 세빛둥둥성 이름이 씨 세빛둥둥성이 뭐야 씨. 여기서 오늘 연다 해가지고 와봤지. 그냥 와봤어. <laughs> 나가라면 뭐 싸워야지 어떡하겠노.
권아솔 선수하고 메인 이벤트 하시나요?
오늘?
네.
오늘 뭐 하고 싶은데 하겠나? 형근이 인터뷰 그냥 사실 따는 게 더 나았는데. 아, 뭐 유튜브 붙어주세요.
보고 있나? 어이, 갱스터들 보고 있나?
아이. 유튜브를 유튜브를 좀 살려야 되는데 오늘 에프에프씨에서 사실 지금 뭐 살릴 게 아무것도 없다. 지금 이거 아무것도 나 못 올릴 것 같아.
왜 어떤 부분이 그랬어? 어떤 부분이? 아, 가서 네 이 대일로 싸워라.
어? 혹시 다음 그러면 이벤트 있어. 에프에프씨에서 네가 만들어줘.
이 대일로? 아, 근데 사실 너랑 싸웠던 그 이 대일 약간 찌뽀들은 아니어서 이제는. 준비됐나?
아니 아니.
준비되면 내가 또 여기 바지 사장으로서 에프에프씨에 아, 바지 사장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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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에프씨 바지 사장이야? 아, 진짜?
그럼.
아까 다 대표가 아니라고 하던데 너는 네가 대표라고 하냐?
아, 나는 내가 바지 사장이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지.
아까 다들 다들 대표라고 안 하던데 강력하게 본인이 바지 사장이라고 하네.
권아솔의 에프에프씨가 아닌 근자감 에프에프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땠어요, 근자감 에프에프씨? 말해라!
너희 컨셉인 거지?
아니, 아까 그 파파리, 파파리 선수랑 시합하면 어떨 것 같아?
너희 컨셉이지? 나?
어?
파이터 나 한 삼천 주나?
어? 아, 왜?
삼천 주나?
아니, 얘기해봐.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지. 한 삼천 주나? 그럼 하지.
나도 사자랑 싸울 수 있어, 삼천 주면.
한다니까.
어?
삼천 주면.
삼천 주면?
응.
그건 또 제가 바지 사장으로서 한번 기획을 한번 해봐야지. 너가 삼천짜리인가? 어? 삼천 원짜리인가?
그러니까 그 사파리 같은, 아니 그러니까 사파리 같은 애들은 괜히 돈만 아깝다.
알고는 있어야 될 거야, 우리도. 그래, 우리도, 우리도 네가 삼천짜리인지 삼천만 회인지는 알고 진행을 해야 되니까.
삼천 줘봐야. 바지 사장이면 권 S 홀 대 이제 코리안 갱스터 정도면 삼천에 최대한 이게 다 얻을 게 있지 서로.
에스, 에스홀 대 갱스터를 한번, 한번 해라.
어 이거는 얻을 게 있지 삼천에. 어 이거는 얻을 게 있지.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 안녕하세요.
예.
어.
근데 왜 오신 거예요? 일로 이적하는 거예요?
아, 오늘 초대를 못 받았는데. 아니, 아니, 초대를 못 받았는데. 아, 지금 이적 협상 중입니다, 지금.
이제 불컴 상남자 지나서
네, 아무래도 협상 중인, 협상 중인데 친구가 말귀를 잘 못 알아듣네.
<laughs> 친구 비즈니스가 아직 조금 맞습니다.
아예 본인이 지금 삼천만 원을 주면 진행을 자기도 여기 이적하겠다.
아, 근데 그 카드를 아까 봤던 파파리 선수 있죠?
예. 예.
파파리랑 굳이 저랑 저를 삼천을 줘가면서 쓸 건 아깝다. 그래서 저는 권아솔 정도면 모두가 얻을 게 있지 않나.
아, 아, 아,
삼천이란 가격에 바지 사장을 제가 교육을 좀 해주려고 비즈니스를.
아, 그냥, 파파이요? 형, 안 좋은 꼴, 안 좋은 꼴 보게 만들려고.
너무 간단한 게임인 것 같아서.
그게 안 좋은 걸, 그러니까 그 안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안 좋은 아니
아니, 아니 이미 이미 알고 계시네요. 이미 알고 계셔 지금.
아, 체급이 너무 차이가
아니 우리 지금
그러니까 그 안 좋은 꼴이 너무 돈이 아깝다라는 거야. 아니 그 안 좋은 꼴 안 짓는데 막 오백 했어. 겁나 괜찮지 대회사 입장에서. 난 안 하지. 그러니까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불컴도 그분이 그, 뭐야, 까망?
아
검정 검정. 지금 일부러 매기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잠깐만, 까망.
아니야.
아 지금 일부러 매기신 것 같은데?
일부러 일부러. 까망 검정님이 시합을 떴잖아요. 느꼈겠어요. 본인이 시합을 해보면 절박해지거든요.
아 제가 알려줬던 그 까만 분?
네, 까망.
아 내가 알려줬던 그 까만 분?
야 이거 분량이 여기서 나오네.
어?
까망이랑 써서 졌던 분 여기 있고.
아니 죄송합니다.
그, 그 까망이랑 싸워서 여기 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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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지 아니 어쩐지 아니 어쩐지 나, 나 내가 먼저 인사했는데
정도환 관장님.
어 이사 잘 안 받, 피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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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
인사 잘 안 받더라고. 그리고 아니 그리고 이렇게 인터뷰하고 있는데 어디서 뭔가 약간 적침이 적침이 약간 들어오길래 딱 보니까 여기 정도환 관장님이 또 째려보고 있어.
검정의 기운이. 왜냐면 어.
물론 제가 검정을 가르쳐서 검정이 이 정도환 관장님을
아니 잠깐 잠깐, 워워워. 그 너 블랙컴뱃 얘기 안 한?
아예 됐다 얘기하자 마.
아, 네. 아니 갑자기 얘가 피치가 왜 이렇게 올랐지?
아니 제가 아니 제가 검정을 가르쳐서 제가 검정을 가르쳐서 때린 거는 검정인데 왜 째려보는 건 날 째려보는 거야?
안 한다. 그거 빼달라며. 내가 한 번만 더 중지할게. 아니 블랙컴뱃 얘기 안 한다며.
어? 아까 너한테 나한테 얘기했을 때는 뭐 갱스터의 뭐 유기견이니 뭐니 뭐야 얘기해놓고서 어? 누구랑 오는데? 그러니까 누구랑 오는데? 있다. 어? 갱스터 유기견들 두 명 이라고. 그게 누군데? 그러니까 정도환이라고 아나? 그러니까 알지. 김첨지라고 아나? 알지. 네 유기견 됐나? 아이, 애완견에서 지금 유기견으로 업그레이드 됐다. 말을 못하시네 지금 바로 앞이시라고.
유기견에서 애완견으로 업그레이드 된 거야. 미안하다.
아 그런가? 내가 그건 잘못 기억 못하나 보다.
어. 유기견은 버려진 거야. 아, 버리진 않았어. 어. 유기견에서 애완견 업그레이드 했는데 그 너무 블랙컴뱃 검정 나오니까 좀 홍보 나는 게 심하다.
아 제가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는
어, 그럼, 그럼 단체 대표 간의 싸움을 혹시 시합을?
저요?
어?
어, 에프에프씨 대표 대 블랙컴뱃 대표의 시합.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거를 추진해 주시면 저는
와,
어, 너네 co-main 하고 나랑 권아솔 메인 할게.
아니 저는 뭐 한 손을 잘라야 될까요? 그분이 안 하실 것 같은데?
야,
저한테 하도 맞아가지고 하도 맞아서 안 할 것 같은데?
아 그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쓸 수 있나?
야, 나는 채널이 비무장 지대인 줄 알았더니 여기
아니 비무장지대라며.
맞아 맞아.
지뢰밭이네.
아 비무장 지는데 아 근데 까망에서
다 죽자네, 다 진짜.
검정 대표님, 네, 너무 대단하시죠.
시작됐는데 아, 에프에프씨 맵다.
곧 뵐 수도 있겠는데, 에프에프씨에서.
에프씨 네.
저 너무 기대돼요.
보고 있나? 그래도 오늘 제가 무대를 봤는데 제가 또 좀 까탈스럽습니다.
네. 아하.
전적이 있고 이 진행이 제 마음에 드는 진행이 아니에요. 왜 인터뷰가 없어?
아.
승자 인터뷰.
승자 인터뷰.
저는 관종이라서 승자 인터뷰를 해야 돼요. 근데 승자 인터뷰 없도록 퇴장하더라고.
아하.
저 할 때는 승자 인터뷰 필수.
네.
아, 뭐 이겨야지 뭐 승자 인터뷰도 하는 거지.
자, 권아솔이랑 야차룰 맞짱 에프에프씨 공이에서 메인 이벤트로
와, 가, 가나요?
만들어봐, 만들어, 만들자, 만들자.
이거, 이거 아솔이가 받을 수도 있다니까.
아니 그거는 아니 바, 바지 사장이 네가 만들어야지.
만들자. 아, 저는 열려 있습니다. 여기 또 코리안 갱스터 그리고 여기 권아솔 언제든지 매치를 만들 수 있죠. 언제든지.
하긴 해야지 사실.
언제든지 언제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에프에프씨도 어, 아 우리 이래서는 안 된다. 한번 올라가자. 아까 상남자 블랙컴뱃 뭐 다 얘기했잖아.
아, 이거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아니 그 연결고리 끝에 누가 있어? 상남자 블랙컴뱃 요즘 뭐 야차 클럽이라고 했을 때 그 열려있는 선수가 여기 있다고.
아, 언제든지 열려 있고. 아니, 그럼 그러면 언제든지 뒤로 한번 협상을 한번 해봅시다.
나는 열려있다 항상. 나는 저기 권아솔 있네. 권아솔이 의지가 있다면 어, 우리 단체를 위해서 희생을 한다면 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 지켜보시죠 뭐. 그러면 열려있다.
열려 있습니다. 네, 열려 있습니다.
보기엔 언제나 응원합니다.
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큰일 났다 근데. 아 얘는 진짜 왜 저러냐. 이걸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굉장한 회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